하지만 화질이 영 꽝입니다. 네. 이렇게 노천탕이 있고,
아빠 아까 여기에서
왜 넘어질 뻔했지? 저기 멀리 분수가 보이고 저 그 구름에 가려진 곳에 사실 마이산이 있어야 되는데 비가 오는 바람에 안 보여요. 아무튼 여기에서 보는 풍경이 정말 노천탕에서 이렇게 보는 마이산 풍경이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진안 군민은 13,000원? 그 다음에 관광객은 2만 원이었나? 아무튼 값은 입장료 대비 만족도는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. 애들도 이제 수영장에서 실컷 놀다가 이제 비 맞으면서 노천탕에서 이렇게 놀자고 해가지고 나왔는데 괜찮습니다. 뭔가 운치 있어요. 비를 맞으면서 온천을 즐긴다.
내려가자.
<laughs> 내려갈 거야?
싫어, 나 여기 더 있고 싶어.
거기 더 있고 싶어? 그러면은 진서야, 비 맞으면서 조금만 더 있다.
이만만 더 있고 갈게.
그러면 물속으로 들어가.
아니.
현이도 들어갈 수 있을 거야. 물속으로 쏙 들어가. 들어가 봐. 들어가는 거 보여줘. 쏙 들어가. 진서도 쏙 들어가. 예, 비가 제법 많이 내려요. 그래서 <laughs> 자, 비가 현이도 들어간다. 현이도 들어간다. 아니, 현이는 들어갈까 말까. 현이는 안 들어가?
어.
현이도 들어가지? 자, 비가 너무 많이 온다. 이제 들어가자. 2층으로 가자.
아빠 먼저 가.
알았어, 갈게. 안녕.
나 여기 더 있다 갈게.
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방향을 바꿨어요. 홍삼스파. 예.
따뜻한 물에서 놀으려고요. 야, 이게 다 술이래요, 이게. <laughs> 어차피 저는 마시지 못하는 술이지만 어마어마합니다. 이야, 1700, 1700, 2200, 1.8리터 750병, 1.8리터 750병, 2009년 12월 15일 날 만들었으니까 이거면은, 이건 마시는 게 아니라 목욕해야 되는 그런 것 같은데, 삼도 엄청나게 큰 걸로 다 해놨어요. 손보다 더 큰 걸로. 야, 대단하네요. 이것은 먹는 게 아니고 목욕하는 겁니다. <laughs> 이제 샤워를 하고 2층 스파로 가서 아이들이랑 재밌게 놀아야죠. 비 오는 날은 스파가 최고죠. <laughs> 이게 비가 어마어마하게 쏟아지는데 어디 가요? 예?
홍삼스파가
수영장 가요, 수영장. 지난 청소년 수련관에서 예, 저번 주 3일, 이번 주 3일 무료 이제 수영장을 설치를 해가지고 예, 국민들이 이제 이용할 수 있도록 무료로 하는데 예약을 했어요.
예.
예약제여가지고 오늘 예약을 했는데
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못 가가지고.
비가 앞이 안 보이게 오고 있네요. 그냥 비 맞으면서 놀려고 했는데 이게 비 맞으면서 놀 날씨가 아닌 것 같아요.
이 비가 거즘 맞으면은 전신 안마가 될 정도로
아프기도 하지만 수영장 그 이제 뭐야 큰 고무 풀이거든요. 거기에 비가 와서 물을 안 채워도 꽉 차서 넘치지 않을까 지금.
물이 철철 넘치겠네. 일단 구경은 합시다. 거기 어떻게 해놨는지.
어떻게 해나 저희가 이제 가보진 않아가지고.
예.
이제 아이들은 이제 저희는 워낙 계곡에서 놀면 되는데 지금은 또 계곡에서 놀 수도 없는 상황이 물이 너무 불어나가지고.
지금 계곡에서 놀 수는 있죠. 하루 만에 섬진강 하류까지 가겠지.
그리고 또 아이들은 계곡에서 노는 것도 좋아하지만 또 이제 수영장이나 이런 데 워터파크를 가면 미끄럼틀 있잖아요.
민그름틀.
근데 여기 이제 조그만 미끄럼틀이 아마 설치가 돼 있을 거예요.
민그름틀.
그래서 이제 워터파크를 자주 다니는 애들은 저게 엄청 시시하겠지만 우리 애들은 저거 하나만 있어도, 미끄럼틀 하나만 있어도 엄청 신나니까.
근데 이게 이번 주까지 끝인가요, 여기가? 예약이?
네, 일요일까지.
와, 저기 물 좀 봐봐요.
저기 지금 안 보이네요.
아빠 이거 물 너무 멈췄어.
여기서는.
다리 건널 때 한번 이 그 특종.
아유, 뭐 물구경은 뭐 여기뿐이겠어요. 뉴스에서 지금 범람해가지고 난린데 여기저기. 이렇게 물만 쳐다보면 다행인데 거기 막 뉴스 보면 막 범람해가지고.
그러니까 집이 뭐 지붕만 남아있더만요.
네, 남아있고 이런데 지금 무슨 물구경이에요 지금.
아침부터 김밥을 열심히 쌌는데 <coughs> 김밥은 못 오게 쌌대.
저쪽으로 가. 왜 여기 그냥 구경하러 간대.
물 한번 비춰봐요, 저씨.
잘 안 보여요.
와, 네, 어마어마하네.
창문 때문에. 네. 아무튼 많이 와. 저희는 아직 여기 진안에 피해는 없어요. 산사태가 조금 뭐 났다고 그러나 아무튼 재난 문자가 오긴 왔었는데 외출 자제하라고. 네. 여기가 이제 진안군 청소년 수련관이죠.
근데 워터파크는 어디 있대?
어딘지 알아요? 어딘지 알아요?
청소년 수련관
여기로 오는 거 아니야?
여기 아니야?
야외 어디 무대라고 하던데.
여기 아닌데 아빠?
여기 아니야? 어디야, 근데?
저기 위에 올라가.
뭐야, 저기 위에 올라가야 돼.
아, 그래? 그러면 그냥 가자.
어디 위에 올라가야 돼?
내가 원래 수영했었던데 그 청소년 수련관이.
수영장 앞에?
그러니까 수영장 앞에 쭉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수영장.
아, 수영장 앞에 있다고?
아니라니까?
어차피 내난 가는 길에 있는 거 아니야?
청소년 수련관에 있다며.
응.
여기가 지금 청소년 수련관에 왔어. 수련관이 엄청 넓잖아.
그 청소년 수련관 앞에 있다는 거 아니야?